건축비직불제와 건축 원가의 완벽한 공개를 원칙으로 시공하는 주식회사 나무집사랑 대표 목수 강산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장에 이어서 레인스크린, 어, 이중벽체 없이 시공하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스크린의 간격은 어, 앞선 장에서 얘기했듯이 공기 특성인 점성 현상에 의해 이분의 일 인치 이하일 경우에는 대류 현상이 생기질 않습니다. 이건 창호의 그 간격에 대한 단열 원리에 대한 얘기할 때 어, 설명한 바도 있고 지난 장에서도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레인스크린에서는 보통 환기를 위한 공간 일 인치 이상 말고 사분의 삼 인치 정도로 그 정지 공기와 그 환기를 위한 중간 간격을 유지해야 한다고 한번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레인스크린의 간격은 그 단열을 위한 정지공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분의 일 인치 내외의 간격과 환기를 위한 일 인치 사이, 통상 사분의 삼 인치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또 한번 강조합니다. 현장에서 레인스크린을 시공하지 않는 경우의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공기 중의 물과 습기, 그 투습과 방수에 대한 기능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공기 구성은 칠십팔 퍼센트의 질소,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 그리고 나머지는 일 퍼센트는 뭐 기타 뭐 미량의 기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습기 하면은 물, 근데 물과 물 분자의 크기에 대해서 좀 이 구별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 그림을 보면 아시겠지만 물과 물 분자는 크기가 틀립니다. 물 분자가 포도송이처럼 모여서 이렇게 클러스터화 돼 갖고 있는 게 물입니다. 통상 오른쪽 그림은 이제 물, 물에서 물 분자가 튀어나와서 이제 대기 중으로 이게 분산되는 형태를 그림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인데, 일반적으로 물은 물 분자 크기 오백 배 정도입니다. 그리고 물이 에이치 투 오, 수소 분자 두 개와 산소 분, 분자가 아니죠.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하나로 결합되어서 물 분자가 된다는 건 뭐 이건 어려, 유치원 때 배워서 아실 겁니다. 에이치 투 오입니다. 물 분자의 화학기호가.
요 크기를, 크기에 대한 개념을 좀 명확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 투습과 방수 기능에 대해서 좀 이게 이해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좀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물 분자에서 증발해 갖고, 그러니까 물에서, 물 분자가 아닙니다. 물에서 증발해서 공기 중으로 물 분자가 이렇게 흡수가 되는데, 공기 중에 물 분자가 이렇게 그 있게 되는데, 그 물 분자가 투습 방수지에서 투습이니까 물 분자가 타이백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합니다. 요게 투습 기능이고요. 방수는 물은, 그 물, 물 자체는 이 타이백을 통과하지를 못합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오백 배 이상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공기는 물이다. 공기 속의 물 분자에 대한 기능을 이해를 해야 제대로 된 완벽한 집을 지을 수 있을 겁니다. 자꾸 강조하는데 그 공기는 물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공기가 물이고 공기 속의 물 분자에 대한, 물이 아닙니다. 물이 기화돼서 공기 중으로 이 나가, 나가 있는 것이 물 분자, 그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투습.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외벽 자재가 벽체를 덮고 있는데, 결국은 요 상황, 상태가 뭐냐 하면 외부 공기가 타이백 표면에 그대로 노출돼 접촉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공기가 타이백 표면에 접촉되고 있으니까 방수, 물은 통과하지 못하더라도 물 분자는 타이백을 통해서 투습이 된다. 요 기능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 보통 시멘 사이딩으로 시공을 하면서 외벽 사이딩에, 외벽 자재에 시멘 사이딩으로 시공을 하면서 그 레인스크린을 시공하지 않았을 경우에 이 습기의 흐름, 공기 흐름을 좀 더 이렇게 간결하게 제가 표현한 것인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시멘 사이딩이 이 두께가 육 점 오 티입니다. 육 밀리미터, 육 점 오 밀리미터라는 얘기인데, 이게 이거를 이제 아래쪽 위로 겹쳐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요 간극이 생기, 생깁니다. 이렇게 빨간 표시로. 근데 외부에서 비가 왔을 때 요 간극으로 물이 들어가게 되는데, 수분이, 수분이 들어가 있는 수분이 맑은 날씨에 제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요 수분이 뭉쳐있는 요 간극에 있는 수분은 아까 정지공기, 그 대, 공기 점성 때문에 공기가 잘 움직이지 않는 간극이 이분의 일 인치 이하라고 했습니다. 이분의 일 인치면은 십이에서 십사 밀리미터인데 요 간극이 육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육 점 오 밀리미터면 공기가 거의 정지 상태이겠죠. 정지 상태에 있는 포화 상태의 공기가, 수분이, 공기가 물이니까 공기 속에 있는 수분이, 포화 상태에 있는 공기 속에 있는 수분이 맑은 날씨에도 밖으로 빠져나가질 못하니까 그대로 여기서 타이백을 통해서 벽체 내부로 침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타이백은 글자 그대로 투습 방수지이니까. 그래서 레인스크린의 역할이 중요하다 하는 거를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여름에는 장마철 때문에 고온 다습, 덥고 습기가 많은 기후지역입니다. 여름철에 외부 습기가 바로 그런 그 벽체를 다, 벽체에 닿아서 벽체 내부로 침투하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는 레인스크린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하고 제대로 된 집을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과거에는 그 레인스크린의 기능을 너무 무시를 해서 바로 외벽에 사이딩을 시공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십 년도 안 된 집이 부식돼 가지고 부후돼서 이렇게 외부 오에스비가 아주 녹아내린 상태를 이렇게 제가 한번 제가 직접 에이에스 한 집에서 찍은 이렇게 그 현장 사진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레인스크린이 없이 시공할 경우에 외부 습기에 노출된 목조주택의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